잠깐, 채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재료가 있어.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주변을 잘 살펴봐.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옷이 찢어졌네.
잠깐.
아, 아니, 누구냐 너?
너무 가까워.
와, 개재수 없는데, 어떡해.
선물 하나 주지. 누구 우리 떨어뜨리지 마.
아, 대단네, 게임.
한번 묶어볼까? 니나, 너무 막 뛰는 거 아니야?
아, 나이스! 오리 좋아. 나 왜 안 끼고 있어, 이거? Oh my god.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탈락했어? 아니네, 깜짝이야.
걱정 마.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목적지는 어디로 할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만들어볼까? 우리 같이 써볼까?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좀 날카로울걸?
몇 가지 추천해줄게.
피할 수 있을까? 좀 날카로울걸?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좀 날카로울걸? 좀 날카로울걸?
아가, 어디로 도망가, 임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쉴까, 니나?
전투 휴식일까?
이 섬에도 호텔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울탄우유도 하나 챙겨놓자. 니나? 아니, 그러니까 그거만 좀 해주면 안 되나?
좀 날카로울걸?
이전부 안 받는 거? 어. 너무 심해, 이거. 아파.
휴식일까?
배신자라니.
조심해, 베일 테니까.
조심해, 폭발하니까.
내가 이제 어, 참여하려고 클로에 일 등 다시 찍어놨어.
돌멩이 쓸 데가 있겠지? 니나에게 모래가 끼면 안 되는데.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피할 수 있을까?
음, 그래.
사람을 해치고 싶진 않았는데 말이야.
조심해, 폭발하니까. 조심해, 폭발하니까.
옷이 찢어졌네.
바보야! 적당히 좀 해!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다.
나 보라고.
아, 공키기 싫었는데.
적당히 좀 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할 수 있을까?
세상 어딘가엔 우리가 살 곳도 있을까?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그냥 왔어요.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뭐야, 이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씨바!
조심해, 이제 곧 힘들 거야.
와, 저게 안 죽어? 아, 아쉽다. 저 키 이제 백칠십오 정도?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그래도 나쁘지 않아. 좋아, 우리. 팔 킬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한 명 왔는데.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그래서 잘려나갈 거야. 널 만들 때가 생각나는구나.
음,
큰 기대는 안 되네.
조심해, 폭발하니까.
미나의 장식이라고 어울리겠어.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
만드는 건 조금 자신 있으니까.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코코? 뭐야, 셀린.
미나,
살아남으면 보상을 받을 거야.
쌀먹했어? <laughs>
대단하지?
안녕.
옷이 찢어졌네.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정말 용비한 거고 배송한 적 하는구나. 그럼 쿨감 괜찮은 거야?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터져라.
얘들아, 우리 왔다.
폭탄이 뭔지
어, 뭐야, 아무도 없는데?
우리 만들던 곳이었을까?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왜 늑대 있어, 각이다.
튼튼한 실이라고.
코코?
좀 무서울걸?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 줄 몰랐어.
오케이, 이러면 돈 들어온다.
항상 기대 이상인걸?
이건 걸작이야, 미나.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 줄
그렇지?
꿀팁.
몰랐어.
전장에서 야동한테 쳐놓으면 돈 들어옴.
항상 기대 이상인걸?
안녕.
숙련도는 모르겠는데 돈은 무조건 들어오더라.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배가 없구나. 나갈 수도 없겠지.
조심해, 폭발하니까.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응.
배가 없구나. 나갈 수도 없겠지.
잘 가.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피할 수 있을까?
전부 날려버려야지.
깊.
팡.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봐, 리나. 대단하지? 보기보다 빠르지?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조심해. 폭발하니까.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싸우고 싶은데. 키아라 팀 아주나, 키아라 팀? 저희가 제일 쉬워.
조심해. 폭발하니까.
<clears throat> 아니, 뭐 다 할만하다. 근데 키아라 팀이 제일 쉽고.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전부 날려버려야지. 퍼져라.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전투 휴식.
정리가 덜 된 모래사장이네. 조심해.
누가 곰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니, 뭔 소리야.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어?
수리 부품이라도 있었으면.
내가 잘 쏠린 거겠지?
전투 휴식.
나 근데 칼라는 좀 잘하긴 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괜찮은 게 있었으면 좋겠네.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우리 같이 써볼까?
먹으러 가자, 얘들아.
어, 우리가 해냈어.
난 이제 돈 모으고 혈팩 봐야겠다.
주택보다는 아파트가 익숙한데.
오메가 제발 창고.
보기보다 빠르지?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조심해. 벨트.
퍼져라. 예? 전부 날려버려야지. 전부 날려버려야지.
옷이 찢어졌네.
뭔지 보여줄게.
제발. 오, 쉣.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우마이.
배가 없구나. 나갈 수도 없겠지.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조심해. 데일 테니까.
근처에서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오, 셀리 위치 좋은데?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그래서.
한번 묶어볼까?
뭔지 보여줄게.
금세 잘려나갈 거야. 좀 날카로울걸?
와, 저게 안 죽어?
폭발하니까.
됐다.
이렇게까지는 하기 싫었는데. 조심해.
폭발하니까.
잘 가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 셀리 너무 아름다웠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혈팩 계속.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 조심해. 데일 테니까. 조심해. 데일 테니까.
하트 어디 하트? 하트가 없네?
내가 살던 곳도 항구 도시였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하트?
<laughs> 피할 수 있을까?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좀 날카로울걸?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봐, 미나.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대단하지?
저는 혹시
야, 우리 템 봐. 깝칠 수가 없겠는데, 이건?
조심해.
미나, 뭔가
그리고 이 판은 탱커가 많이
폭발하니까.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없으니까 열정 안 가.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팡팡.
한번 묶어볼까?
와, 잠깐만.
<laughs> 피할 수 있을까?
아, 저게 안 죽어?
이게 즐거워서 하는
잡았다.
폭발하니까.
일은 아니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왜 이렇게 물건을 주는 걸까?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어.
나이스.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좀 쉴까, 미나?
깔끔한 집들이네. 저런, 안타까워라.
근데 우리한테 왜 왔대? 우리 엄청 센데.
엿보기 같아서 좀 그렇네.
어, 위치 아주 스무스해요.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숲일까?
하이요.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기폭 터져라. 팡팡.
니나, 뭔가 보이니?
기폭 조심해.
좀 무서울걸?
폭발하니까. 조심해. 폭발하니까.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좀 무서울걸?
날려버려야지. 팡. 예? 터져라. 예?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예? 예? 팡팡. 터져라.
조금 쓸만해졌네.
전투 휴식일까? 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위클라인 박사야. 성가신 충격파를 주의해.
조심해. 폭발하니까.
위클라인 박사가 가까이
조심해. 폭발하니까.
어, 존나 세다.
팡팡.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숲일까?
전투 휴식일까?
레이더는 비싸서 안 써요, 비싸서.
가끔은 사람보다 인형이 나을 때가 있어.
좋긴 한데, 너무, 너무 비싸.
금세 잘려나갈 거야.
전투 휴식일까?
그리고 큐치랑 차이가 얼마 안 나기도 하고, 탱커 때릴 땐 큐치가 더 좋아서.
꺼림칙하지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엿보기 같아서 좀 그렇네.
아, 바꿔도 되긴 하지. 어, 잡자, 이거. 야, 레이더 비싸서 안 쓰는 중.
가끔은 사람보다 인형이 나을 때가 있어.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좀 무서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그렇게 아낌없이 박는 거야.
하는 길이 없는데.
아우, 너무 잘하고 있어.
기포! 터져라!
아까 내가 했던 말 잘 듣는데, 이 사람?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 니나?
전부 날려버려야지.
처음 해보는 거니까. 엿보기 같아서 좀 그렇네.
전부 날려버려야지.
쭉 밀어.
여긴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 니나?
싸우는 것 같은데, 이러면? 싸우진 않네. 그냥 밀어버려. 한 팀은 어딨어? 혼자인가? 혼자는 아닌데.
좀 무서울걸?
뭐야, 쟤네 왜 저기서 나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저걸 들어가 비워라.
거리구나.
아직, 어? 우리 일 등 주는 거지?
좁은 거리구나.
터져라! 안녕.
<laughs> 피할 수 있을까?
아나잉. 뭘 싸움을 거네, 지신데.
여긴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 니나?
혜진 여기 있을 텐데. 어, 이거 혜진 어디 갔어?
벗어나기 발목을 잡았군요.
너 왜 여기 있니?
잘 가.
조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끝났다.
승리까지 한 팀 남았어.
전설적입니다.
또 일 등이구만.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일 등이 잘 된다, 오늘.
안녕. 야, 야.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좀 클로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핫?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뭔가 왜 이렇게 쉽지?
전설이 탄
지지.
운명도.